할머니, 약과가 뭐예요?
옛날에 사대부 집에서는 손님들을 접대하기 위해서 항상 준비되어 있는 다과라. 맞나? 오늘 지혜가 할머니한테 이거를 배우려고 하는 그 참 마음씨가 고맙고, 내가 또 이래 아는 걸 너에게 전수해 줄 수 있는 기회가 와서 정말로 고맙다.
약과의 재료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옳지.
밀가루, 쌀엿, 막걸리, 참기름, 꿀, 땅콩, 생강, 달걀, 대추, 밤, 설탕입니다.
꿀, 생강, 별, 대추. 옳지. 그 다음에는 이제 배합을 해가지고 만드는 순서로 들어가겠습니다. 설탕을 주고.
생강 다진 거를 넣도록 하겠습니다.
아침 밥 많이 먹으라 좀 먹고 말도 그렇게 나오도 않아. 땅콩을 넣겠습니다. 물려줘야지.
네.
할머니 쪽을 더 오라. 니 너무 떨어진 거 아이가? 막걸리를 넣겠습니다.
꿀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
따라봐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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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그럼 장가. 저거는 돼지가 컸으니까 큰 이거.
할머니, 이제는 뭘 하시는 거예요?
이제 원정관 약관은 완료된 상태에서 고명 놓는다. 말하자면 화장하듯이 인물 내는 거. 이렇게 하는 거야.
이건 뭐예요?
요거는 하얀 거는 밤이고 위에 건 대추고, 그래 인물을 낸다. 그러면 이제 요렇게만 하면 이제 다 완료된 상태거든. 이게 고유의 참말로 다과라.
이건 뭐예요?
이거는 땅콩 가루. 자수로 해도 좋고, 이건 이제 인물 내는 거. 그래서 요렇게 하는 거야. 그래, 한번 우리 지혜 맛 좀 봐. 한 개를 맛보는 거야. 지현아, 한 개 맛봐. 할머니도 한 개 맛보고. 우리 지혜도 되게 잘 먹겠다. <laughs>